자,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오늘은 조금 beer dictionary, 맥주 사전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보도록 하죠. 기스트 이제서야 듣고 왔습니다. 자, 맥주사전 이야기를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제 몰트 끝났고요. 오늘 얘기할 게 밀크 스타우트. 아, 조금 재밌는 얘기도 너무 많네요. 재료나 양조 얘기 좀 재미없으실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워낙 좀 기술적인 얘기들이 있어서 스타일은 우리가 좀 재밌게 얘기할 수 있죠. 스타일은 문화적인 얘기들이 많으니까. 밀크 스타우트 한번 얘기해보죠. 밀크 스타우트. 읽어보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20세기까지는 스타우트는 본질적으로 육체 노동자들과 약자, 뭐 어머니들, 뭐 해산한 어머니랄까 이제 임신부와 또 아이를 막 낳은 여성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사람들을 위한 에너지 건강 음료로서 판매되었고 때때로 영양분과 미네랄을 추가로 섭취하기 위해 우유를 섞기도 했다. 달콤한 풍미와 크리스피한 mouthfeel을 위해 비발효성 유당을 강화한 밀크 스타우트는 이런 미심적인 트렌드에서 태어난 이상한 아이였다. 자, 밀크 스타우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연관이 되는 맥주가 이제 오트밀 스타우트예요. 오트밀 스타우트가 뭐죠? 오트밀 스타우트는 오트밀을 넣은 스타우트죠. 그죠? 귀리. 근데 오트밀을 넣게 되면 맥주가 굉장히 질감이 풍부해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단맛도 나요. 오트밀을 넣으면. 그래서 이 오트밀 스타우트도 기본적으로 건강 음료로서 많이 제공이 됐어요. 오피셜하게 공식적으로 의사들이 처방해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수유를 해야 되는 여성들에게는 젖을 더 잘 분비시킨다고 하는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정말 이 오트밀 스타우트나 스타우트를 주기로 했습니다. 이 밀크 스타우트는 그것과 연관이 돼요. 오트밀을 넣지 않고도 이 단맛을 내고 싶었던 거죠. 근데 그때 적용했던 게 바로 유당이었어요. 유당은 젖당이라고 불리죠. 우유에 있는 당이고요. 이 당은 갈락토스와 글루코스가 합친 거고 이 두 개가 합친 이당은 효모가 먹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당이기 때문에 단맛을 굉장히 강력하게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효모가 먹지 못하기 때문에 맥주의 단맛과 또 바디감을 높이기 위해서 넣었던 거죠. 그래서 이 유당이 들어간 이 스타우트를 밀크 스타우트라고 불렀는데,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 유당이 바로 우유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밀크 스타우트를 처음 만든 곳은 맥커슨이라는 곳이에요. 예, 영국의 맥커슨이라는 곳이고요. 맥커슨은 여전히 있죠. 하지만 이제 지금은 크게 많이 영향력이 사라진 상태고요. 맥커슨 밀크 스타우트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더블, 트리플 이렇게 있어서 높으면 높을수록 단맛이 되게 세게 납니다. 그리고 단맛이 솔직히 너무 달아요. 예, 제가 맥커슨 지금 먹은 지 꽤 됐지만 예전에 맥커슨 밀크 스타우트들을 좀 시음해 봤을 때는 아, 진짜 달더라고요. 많이 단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지금은 많이 사라졌고 지금 이제 밀크 스타우트라는 말 자체도 사용하지 못하죠. 그 이유는 이게 밀크가 붙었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아, 이걸 먹으면 건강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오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밀크 스타우트라는 말을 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sweet stout 이런 얘기들을 요즘 많이 쓰죠. 지금은 크게 아주 인기가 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밀크 스타우트도 역시 이제 영국보다는 미국에 있는 크래프트 씬들이 다루기 시작하면서 조금 더 빛을 발하고 있고 관심을 받는 맥주인 건 사실입니다. 읽어보면은 맥주 창고 뒤편에 사라질 뻔한 다른 맥주들의 역사처럼 영국 맥주의 역사겠죠. 밀크 스타우트도 크래프트 맥주 운동, 특히 미국 brewer들에 의해서 새 생명을 얻었다. 대표적으로 Left Hand Milk Stout, 그죠? 요게 이제 최근에 한국에 있었던 대표적인 밀크 스타우트죠. Left Hand Milk Stout. 지금은 없어요. Young's Double Chocolate Stout. 요것도 한국에 꽤 많이 있었던 맥주입니다. 10년 전에 Young's Double Chocolate Stout 같은 경우는 뭐 마트에서 굉장히 흔히 살 수 있는 초콜릿 또 밀크 스타우트였어요. 지금은 이제 사라졌고요. Left Hand Milk Stout도 얼마 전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마시기 힘든 그런 이제 맥주가 됐죠. 그래서 현재 한국에 있는 밀크 스타우트들은 대부분 수입 이제 맥주들이 많고 뭐가 남았는지 확실히 기억은 안 나네요. 최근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맥주들이 지금 시장에 남아 있는지 그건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오트밀 스타우트는 영국계 지금 현재 들어와 있죠. 네, 와인앤모어 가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트밀 스타우트 같은 것들, 사무엘 스미스 거 이런 것들 있으면 좀 사 드셨으면 좋겠고, 밀크 스타우트도 한번 보이면 드시면서 유당이 맥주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tasting 해보시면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레프트 핸드 같은 경우 되게 좋았는데 마시면 되게 단맛도 적당하게 밸런스 있게 있으면서 body감도 꽤 묵직하게 있었고 또 질감도 굉장히 리치하고 스무스하게 입에 느껴져서 마시기는 굉장히 좋았던 그 밀크 스타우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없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야, 그 다음에 어려운 거 나왔네요. 야, 이건 진짜 좀 머리 아픈 문제긴 한데 미네랄입니다. 미네랄. 이것도 읽으면서 좀 정리를 해보죠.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어요. 여기는. 물은 항상 미네랄을 갖고 있으며 그 종류는 양조 지역에 따라 상당히 다양하다. 그렇습니다. 미네랄 그 지역에 따라서 그 물이 어떤 미네랄을 품고 있는지는 굉장히 다양하죠. 이러한 미네랄들은 brewer가 특별한 스타일을 만들고자 할 때 그 성공 여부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특정한 물의 조성을 위해 종종 미네랄을 추가하기도 한다. 다음은 미네랄이 갖고 있는 특징들이다. 좀 부가 설명을 하면 미네랄을 추가하기도 하고 연수기를 통해서 미네랄을 제거하기도 하죠. 요즘 같은 경우는 물의 조성을 자연스럽게 양조자의 의도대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물의 조성을 바꿀 수 있고요. 물의 조성은 맥주의 스타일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전에 물의 조성을 바꿀 수 없었던 시절, 19세기 후반, 20세기 중후반까지입니다. 20세기 중후반, 1950년대에 이 물의 미네랄이 어떻게 맥주에 영향을 미치는지가 발견됐어요. 그게 이제 그래서 잔류 알카리도라는 개념 맥주에 도입이 됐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맥주의 물의 조성이 맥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실하게 밝혀지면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20세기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물의 조성에 대해서 완벽한 연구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양조사들의 좀 자유도가 좀 떨어졌죠. 어쨌든 물에 있는 미네랄은 맥주 스타일에 아주 강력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어떤 색깔, 맥주 색깔에 바로 이 물의 조성, 물의 안에 있는 미네랄들이 아주 다양한 영향을 끼치면서 스타일 정착에 아주 큰 기여를 했죠. 우리가 특히 물을 기본적으로 나눌 때 이거는 꼭 양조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일반적인 물의 어떤 관리에 해당되는 것인데, 물의 조성, 물에 있는 미네랄이 맥주에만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에요. 옛날에 하수도 같은 것들을 놨었을 때, 콘크리트 하수도나 아니면 여러 하수도나 뭐 상수를 놨었을 때 물에 있는 미네랄들이 뭉치면서 탄산칼슘을 형성을 해서 그 하수도나 상수도를 막히게 하기도 하고 하면서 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 미네랄에 대한 연구들이 또 많이 진행이 됐거든요. 특히 주목한 미네랄이 바로 칼슘과 마그네슘이죠. 이가 금속 이온들인데 얘네들이 이제 물속에 있는 중탄산염이나 탄산염과 반응을 하면서 탄산칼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슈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맥주 쪽에서도 미네랄을 얘기를 할 때, 물의 조성을 얘기를 할 때 항상 as CaCO3라고 하는 것으로 기준을 잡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탄산칼슘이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물에 들어있는 미네랄을 연구하는 그 이유가 원래 애초에는 이 탄산칼슘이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칼슘과 마그네슘을 얘기하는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칼슘과 마그네슘 자체는 이가 이온인데, 이가 금속 이온인데 알칼리와 산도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요. 이 자체적인 것으로는. 근데 이 칼슘과 마그네슘이 반응하는 뭐 탄산염이라든지 특히 이제 탄산염의 경우죠. 근데 탄산염은 또 산성과 알칼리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항상 좀 깊이 들어가면서 복잡한 얘기 되니까 간단히 설명드리면 물에 있어서 크게 조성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먼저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탄산염과 비탄산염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중탄산염, 그러니까 탄산염은 알칼리를 유발하는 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어떤 황산염이나 다른 것들은 이제 산성을 유발하는 물질로 두 개가 나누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게 어떻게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일시적 경수나 영구적 경수나 이런 식으로 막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슘과 마그네슘이 많이 포함된 물을 우리가 경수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이 칼슘과 마그네슘이 여기 아까 말씀드린 뭐 산성 유발하는 물질과 그다음에 알칼리성 유발하는 물질과 어떻게 결합되느냐에 따라서 또 그게 얼마나 양이 정해야 되는가에 따라서 전체적인 물의 알칼리성이나 아니면 산성, pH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pH 자체가 효모와 효소의 활성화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물에 미치기 때문에 이제 관심을 가졌던 것이고, 또 하나 몰트의 색깔에 따라서 또 이 산성과 산성과 알칼리성에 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조합해서 이제 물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맥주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방송에서 한번 이걸 방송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이해를 하실까? 그런 생각이 좀 갖고 있는데, 물에 대한 얘기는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 이 자연수에는 이 이산화탄소가 녹아있기 때문에 이 이산화탄소가 얼마큼 녹아있느냐에 따라서 pH가 바뀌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계속 녹았다 생겼다 녹았다 생겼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이제 중탄산염의 형태가 있느냐, 아니면 이제 OH 형태로 해서 완전 알칼리로 가느냐, 뭐 이렇게 막 나눠지긴 해요. 근데 자연수에서는 항상 이 pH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pH 한 7, 8, 뭐 이 정도 8.4라고 얘기하는데, 그 정도에서는 물의 이 탄산이 중탄산염 형태로 녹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맥주에서 물을 얘기를 할 때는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중탄산염 요 세 가지의 미네랄을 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황산염이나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추가되긴 했는데 뭐 황산염, 또 염화물, 뭐 나트륨 이런 것들이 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죠. 물에 있어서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고 한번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여기 남아있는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그래서 결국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경수인 지역은 어두운색 맥주가 나왔고 연수인 지역은 밝은색 맥주가 나왔는데 이건 바로 pH 때문이다. 그래서 경수 칼슘과 마그네슘이 있는 지역은 물론 중탄산염의 영향 어떻게 받는지에 따라서 또 바뀌긴 하지만 어두운 몰트를 넣었을 때 pH를 5점대로 맞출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지역은 어두운 몰트를 써도 알칼리가 되면서 흑색 맥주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그게 그 맥주를 대표하는 맥주가 돼서 그게 스타일이 된 거죠. 예를 들어 기네스 같은 경우 더블린은 아주 강력한 경수거든요. 영구적 경수예요. 영구적 경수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뭔가 바꿀 수가 없어요. 뭐 지금은 연수기를 돌릴 수 있지만 화학적 조성물을 넣어서 뭔가 바꿀 수가 없어요. 이 영구적 경수 지역에서는 알칼리가 높기 때문에 산도가 높은, 산성이 많은 강한 어두운색 몰트를 썼을 때 pH가 조정이 되면서 좋은 맥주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더블린에서는 기네스 같이 좋은 어두운색, 까만색 맥주가 나올 수 있었고, 오히려 밝은색 맥주는 힘들었어요. 밝은색 맥주는 pH가 또 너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경수가 그 pH, 그러니까 몰트, 밝은색 몰트를 썼을 때는 더블린에서는 pH를 떨어뜨릴 수 없었기 때문에 좋은 맥주가 나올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밝은색 맥주가 안 나왔던 것이고, 그래서 스타우트가 더블린을 대표하는 아주 좋은 맥주가 될 수 있었던 것이고요. 뭐 플젠 같은 경우는 연수 지역이죠. 칼슘과 마그네슘이 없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중탄산염도 조성을 보면 별로 없습니다. 이 지역은 밝은색 몰트만 넣었을 때도, 밝은색 몰트 자체도 산성을 갖고 있으니까 넣었을 때 pH를 적당하게 맞출 수 있었던 거예요. 추가적으로 만약에 거기서 검은색 몰트를 넣었다. 그럼 pH가 너무 떨어지게 돼서 오히려 맥주가 굉장히 안 나오거나 아니면 신맛이 많이 나는 맥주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풀젠처럼 연수가 있는 지역은 밝은색 몰트만 갖고도 우리가 잔류 알칼리도가 맞춰지게 되고 pH가 맞춰지게 되면서 좋은 맥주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필스너 우르켈 같은 아주 훌륭한 밝은색 맥주가 나왔던 거예요. 그리고 그게 그 맥주를 대표하는 맥주가 됐었던 것이죠. 조성물은 결국은 맥주 스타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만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여기 보면 탄산칼슘 또는 석회라고 되어 있는데 알카리도를 높인다. 연수인 지역에서 어두운 맥주를 만들 때 mash에 첨가한다. 이건 맞습니다. 이건 맞고, 그래서 알카리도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알카리도는 뭐냐면 산을 중화하는, 산의 buffering을 갖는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에 알카리가 얼마큼 있는지, 알카리 물질이 얼마큼 있는지 산 적정법을 써요. 산을 넣거든요. 그래서 색이 변할 때까지 산을 넣으면은 거기 그 알카리도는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알카리도를 높일 때 씁니다. 어두운 맥주를 높이려면 까만색 몰트가 산성이잖아요. 그래서 그 산성에 맞설 수 있는 이제 알카리도가 필요한데, 그때 필요한 게 이 탄산칼슘 같은 석회 같은 거예요. 그리고 황산칼슘 또는 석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산도를 높이고 물의 황산염을 낮추기 위해 칼슘을 첨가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솔직히 이제 산도를 맞추기 위해서 황산칼슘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황산염이나 뭐 염화 이런 걸 잘 안 쓰고요. 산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보통 그냥 젖산 같은 것들을 쓰고 있죠. 요즘은 구연산이나 이런 걸 씁니다. 황산칼슘은, 황산염은 대부분 언제 쓰냐면 뒤에 있는 홉의 쓴맛을 더 뚜렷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이 황산염이 맥주에 크게 영향을 끼친 걸 바로 발견하게 해준 것이 바로 버튼 온 트렌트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은 경수지만 버튼 온 트렌트의 경수가 조금 더 홉의 느낌을 깔끔하게 싹 끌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바로 버튼 온 트렌트의 물에는 런던 물에는 없는 황산염이 있었던 거죠. 같은 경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던 거고, 같은 경수인데 런던 경수와 버튼 온 트렌트 경수가 좀 달랐어요. 버튼 온 트렌트 경수는 칼슘과 마그네슘과 중탄산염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둘이 반응을 해서 오히려 조금 더 밝은 색을 갖는 맥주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밝은 색이라고 하는 것은 필스너 우르켈의 그 황금색이 아니고 조금 더 밝은 엠버색이었던 거예요. 그 색도 좀 더 밝아지고 홉의 느낌도 좀 더 잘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물온 조성을 갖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런던 경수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황산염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런던은 오히려 포터 같은 어두운 맥주가 조금 더 잘 어울렸던 거예요. 페일에일보다는.
그래서 런던 페일 에일이 있었지만 버튼 온 트렌트의 페일 에일이 등장했었을 때 사람들은 더 버튼 온 트렌트의 페일 에일에 더 환호했던 거죠. 좀 더 색도 밝고 깔끔하고 홉의 느낌도 좀 더 아주 세련되게 또 샤프하게 났기 때문이에요. 그건 뭐 때문에? 바로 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런던에 있던 수많은 양조장들이 버튼 온 트렌트 지역에 추가적인 양조장을 세우고 맥주를 그 당시에 만들었어요. 자, 염화칼슘, 염화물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산도를 높이고 물에 염화물을 적으면 칼슘 첨가가 되는데, 염화물은 뭐 여러 가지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최근에 염화물을 넣는 이유는 바디감을 좀 높이기 위해서요. 특히 요즘 NEIPA 있잖아요. NEIPA 같은 경우는 이 염화물을 넣으면 조금 더 바디감도 높아지고 그다음에 색이 좀 더 불투명해집니다. 이런 것들을 노리기 위해서 요즘 염화칼슘을 넣고 있어요. 그리고 황산 마그네슘. 저도 예전에 황산 마그네슘을 넣고 요즘은 황산 칼슘을 넣고 있는데, 황산 마그네슘 또는 사리염이라고 되어 있는데 산도를 약간 높인다고 되는데, 요거는 산성을 높일 때는 요거 황산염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황산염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홉의 느낌을 조금 더 깔끔하고 깔끔하게 끌어내기 위해서 홉의 쓴맛도 조금 더 깔끔하게 내기 위한 목적으로 황산염을 써요. 뒤에 칼슘이 붙느냐 마그네슘이 붙느냐 요건 솔직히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효모의 먹이가 되기도 하고 좀 영양제 역할을 하고 있긴 한데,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실제 잔류 알칼리도에 영향을 끼치는 데서도 뭐 크게 칼슘보다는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맥주 쪽에서는 황산 마그네슘을 쓰는 게 조금 더 알칼리도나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지 않는 차원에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 황산 칼슘을 쓰고 있긴 한데 <laughs> 이제 황산 마그네슘은 홉의 느낌을 좀 더 깔끔하게 끌어내고 그 다음에 효모의 먹이의 어떤 존재로 좀 쓸 수 있다 라고 좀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중탄산 나트륨이 나오네요. 중탄산 나트륨 또는 베이킹소다, 알칼리도를 높인다. 요거 맞죠? 예, 요거는 정확합니다. 중탄산 나트륨, 지금 우리 수돗물을 보면 서울의 수돗물은 중탄산 나트륨, 칼슘과 마그네슘도 없고 중탄산 나트륨도 별로 없어요. 우리 이것은 이제 다 일종의 수돗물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 정수를 하기 때문에 그렇던데, 그런데 내가 만약에 조금 어두운 색 맥주를 좀 만들고 싶다. 이럴 때는 중탄산 나트륨을 좀 넣어줘서 알칼리도를 높이면 됩니다. 이게 베이킹 소다죠. 그래서 이제 알칼리를 높이기 위해서 베이킹 소다를 넣곤 하는데 이 베이킹 소다는 어두운 색 맥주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물의 조성 봤을 때 중탄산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높다. 내가 이제 지하수를 쓰는데 그렇게 물의 조성이 나오면 그때는 뭐 연수기가 있으면 연수기를 돌리셔도 되는데 끓이면 됩니다. 끓이면 두 개가 만나서 탄산칼슘을 형성을 하고 위에 물을 떠서 사용하면 그게 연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어디 물이에요? 바로 뮌헨의 물이죠. 그래서 뮌헨에서는 기본적으로 둥켈과 메르첸 같은 어두운 맥주가 기본적으로 잘 만들어지고요. 이거는 그 맥주가 그 뮌헨의 물이 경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얘네는 일시적 경수이기 때문에 끓이면 탄산칼슘으로 두 개를 제거할 수 있고 위에 연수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온 맥주가 뭐예요? 바로 헬레스죠. 그죠? 헬레스가 1894년인가? 예, 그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물의 조성을 몰랐기 때문에 밝은색 맥주가 안 나왔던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rewer를 위해 세계 각 도시의 전형적인 물의 조성을 설명하고 다양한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 첨가해야 하는 미네랄을 계산할 수 있는 여러 웹사이트가 존재한다. 그렇습니다. 요즘은 뭐 웹사이트들이 워낙 잘 나와서 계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특별히 지하수를 쓰지 않으면 수돗물을 쓰면 기본적으로 연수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특별히 경수를 만들어야겠다 싶으면 아까처럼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알칼리도를 높인 다음에 어두운색 몰트를 써서 pH를 맞추면 됩니다. 아니면 뭐 내가 경수다 하면 젖산을 써서 맞출 수도 있고요. 물을 설명하다 보니까 오늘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 뭐 조금 어려운 얘기긴 해요. 제가 미네랄에 대해서 드린 말씀은 이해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물의 조성이 스타일에 영향을 미쳤다 정도만 정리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물을 좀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시간이 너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 자, 마지막 노래로 로스트 들으면서 오늘 시간을 맞추겠습니다. 자, 다음은 1월이 되려나? 아니겠네요. 한 번 더 우리 2023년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